섬총각 히어로 임영웅의 예상치 못한 매력이 만개했다. 이는 대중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스타로서 그의 위상을 공고히 한 새로운 면모이다. 최근 방송계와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는 단연 임영웅의 새로운 예능 섬총각 히어로입니다. 팔월 이십육일부터 에스비에스에서 사부작으로 방영될 예정인 이 프로그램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예능은 임영웅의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엿볼 수 있는 순한맛 예능으로 기획되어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친구들과의 진정한 케미스트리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순한맛 예능으로 돌아온 임영웅. 섬총각 히어로는 인위적인 설정이나 과장된 리액션 없이 임영웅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담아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I'm Hero 앨범 발매와 함께 공개될 이번 예능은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는 임영웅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특히 그가 평소 친분이 있는 궤도, 이경, 임태훈 등과 함께 섬에서 겪는 에피소드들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첫째 날은 섬에 도착하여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을, 둘째 날은 친구들과 함께 서로 친해지는 시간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평소 게임을 좋아하는 임영웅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이나 찐친들과의 티키타카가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셋째 날에는 즉흥 라이브 무대가 펼쳐진다고 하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마이크 없이 수저를 마이크 삼아 노래하는 임영웅의 모습은 화려한 무대 위가 아닌 일상 속에서 그의 음악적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는 섬 주민들과 교류하고 봉사활동을 하며 임영웅이 가진 따뜻한 마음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앨범과 예능의 시너지 효과. 섬총각 히어로는 단순히 임영웅의 예능 출연을 넘어 그의 새로운 앨범 I'm Hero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번 예능의 주제가로는 I'm Hero 앨범에 수록된 열한 곡 중 한 곡이 사용될 예정이며 임영웅이 뮤직비디오를 촬영했던 푸른 바다의 영상 또한 이 프로그램을 통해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예능을 통해 무공의 매력을 한껏 발산할 예정입니다. 도시 문명에서 벗어나 본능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며 꾸밈없는 순수한 매력을 선보일 것입니다. 특히 임영웅이 직접 추천한 것으로 알려진 출연진들 역시 그와 비슷한 순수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이들의 진짜 케미스트리가 팬들에게 진정한 힐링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예능은 임영웅이 과거 삼시세끼에 출연하여 나영석 피디와 맺었던 인연에 이은 본격적인 예능 활동의 시작점으로 여겨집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섬총각 히어로의 성공을 발판 삼아 임영웅이 나영석 피디와 함께 또 다른 예능 프로그램을 제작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진솔한 모습이 어떻게 대중을 사로잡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임영웅의 힐링 예능 섬총각 영웅이 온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되는 사부작 예능 섬총각 영웅이 대한민국을 또 한 번 들썩이게 할 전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수 임영웅의 매운맛 없는 순한 맛 힐링 예능으로 기획되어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친구들과의 진솔한 찐친 케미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에스비에스와 오티티 웨이브에서 동시 방영될 예정이며 저작권은 물고기 뮤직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콘텐츠의 활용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섬총각 영웅은 도시의 복잡함을 벗어나 문명 없는 섬에서 임영웅이 겪는 에피소드를 다룹니다. 첫날은 섬에 적응하는 과정을, 둘째 날은 친구인 궤도, 이경, 임태훈과의 진솔한 우정을, 셋째 날은 즉흥 라이브 무대를 보여주며 마지막 날에는 섬마을 주민들과 교류하는 모습을 담을 예정입니다. 낚시, 요리, 봉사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드러나는 임영웅의 꾸밈없는 모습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섬총각 영웅 속 숨겨진 이야기들. 섬총각 영웅은 단순히 임영웅의 일상을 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 앨범 I am Hero의 수록곡 중 한 곡이 이 프로그램의 주제가로 사용될 예정이며 이는 음악과 방송이 결합된 새로운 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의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지인 푸른 바다의 비하인드 영상도 공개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번 예능에서 인위적인 모습을 철저히 배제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평소 장난꾸러기로 알려진 그의 모습부터 친구들과 함께하는 게임, 그리고 섬마을 주민들과의 따뜻한 교류까지 가려진 임영웅의 진짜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임영웅이 직접 섭외에 참여했다는 찐친들은 모두 순수하고 꾸밈없는 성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이들 사이의 케미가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재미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영석 피디와의 만남, 또 다른 시작. 임영웅은 과거 나영석 피디가 연출하는 삼시세끼에 출연하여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바 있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나영석 피디와의 인연을 맺는 것으로 만족하며 본격적인 예능 출연은 미루었지만 이번 섬총각 영웅을 통해 본격적인 예능 활동의 서막을 열 것으로 예측됩니다. 방송가에서는 임영웅이 섬총각 영웅을 시작으로 내년 혹은 그 이후에 나영석 피디와 함께하는 또 다른 초대형 예능 프로젝트를 선보일 가능성에 대해 조심스럽게 점치고 있습니다. 섬총각 영웅은 가수 임영웅을 넘어 인간 임영웅의 진솔한 매력을 발견하는 특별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문명에서 벗어나 본능에 가까운 순수함을 보여줄 그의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힐링을 선사하며 새로운 예능 역사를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섬총각 영웅, 임영웅의 진정한 힐링 예능. 임영웅의 새로운 예능 섬총각 영웅이 곧 베일을 벗는다. 에스비에스를 통해 사부작으로 방송될 이 프로그램은 매운맛이 아닌 순한맛 예능으로 임영웅의 자연스럽고 인간적인 매력을 오롯이 담아낼 예정이다. 인위적인 연출 없이 진정한 친구들과 함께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공감과 힐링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예능은 임영웅이 도시의 복잡함을 벗어나 섬에서 겪는 적응 과정부터 시작된다. 불편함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아가는 그의 모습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매력을 드러낼 것이다. 또한 친구들과의 찐케미와 즉흥 라이브 무대는 임영웅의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을 보여주며 팬심을 더욱 뜨겁게 만들 것으로 보인다. 음악을 넘어선 문화적 현상, 임영웅의 새로운 도전. 이번 예능 섬총각 영웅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이 아니다. 임영웅의 새로운 앨범 I'm Hero의 수록곡 중 한 곡이 주제가로 사용되고 뮤직비디오 영상이 공개될 예정인 것은 음악과 예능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를 시도하는 것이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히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장하며 별표 별표 문화적 현상 별표 별표를 만들어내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방송국이 아닌 소속사가 저작권을 가지고 오티티와 티비에 동시에 방영하는 방식은 콘텐츠 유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이는 아티스트와 소속사가 콘텐츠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더 넓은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된다. 임영웅은 이처럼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케이팝 산업의 미래를 선도하고 있다. 나영석 피디와의 만남, 다음 스텝에 대한 기대감. 임영웅이 삼시세끼에 출연하며 나영석 피디와 맺은 인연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비록 짧은 만남이었지만 매운맛이 아닌 순한맛 예능을 추구하는 나영석 피디의 연출 방식이 임영웅의 성향과 잘 맞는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임영웅은 나영석 피디와 함께하는 본격적인 예능을 통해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또 다른 매력을 드러낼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만남은 임영웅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 그는 이미 음악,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자신의 한계를 깨고 있다. 섬총각 영웅은 이러한 임영웅의 여정에서 중요한 한 걸음이 될 것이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또 다른 모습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섬총각 영웅, 힐링 예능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영탁의 섬총각 영웅은 단순한 관찰 예능을 넘어 힐링과 진정성을 전면에 내세운 새로운 형태의 프로그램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매운맛 경쟁 대신 순한맛 자연을 선택한 임영웅의 선택은 인위적인 리액션과 과장된 설정에 지쳐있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위안을 선사할 것이다. 특히 연예계 동료가 아닌 찐친들과 함께하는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깊이 있게 보여줄 예정이다. 이 프로그램은 임영웅의 가장 본질적인 매력인 별표 별표 자연스러움과 진솔함 별표 별표를 담아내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섬에서 겪는 불편함 속에서 오히려 자유를 만끽하고 친구들과 부대끼며 진정한 우정을 나누는 그의 모습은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 뒤에 숨겨진 인간 임영웅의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또한 즉흥적으로 펼쳐질 라이브 무대는 그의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며 그의 노래가 단순한 음원을 넘어 삶의 위로가 되는 이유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소통과 교류, 임영웅의 사회적 영향력. 섬총각 영웅은 단순히 임영웅의 개인적인 모습을 담는 것을 넘어 소통과 교류의 가치를 강조한다. 그가 섬마을 주민들과 소통하고 봉사하는 모습은 그가 가진 사회적 영향력이 음악을 넘어 일상 속에서 어떻게 발휘되는지를 보여준다. 임영웅의 진심 어린 교류는 섬마을 주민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것이며 시청자들에게는 따뜻한 감동과 함께 배려 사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할 것이다. 또한 이번 프로그램의 주제곡으로 임영웅의 새 앨범 I'm Hero의 수록곡 중 한 곡이 사용될 예정이라는 점은 그의 음악과 방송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뮤직비디오 촬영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되는 것 역시 팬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다. 이처럼 임영웅은 자신의 모든 활동을 하나의 거대한 서사로 엮어내며 팬들에게 단순한 콘텐츠 이상의 깊은 만족감을 선사하고 있다. 예능의 미래를 묻다. 순한맛 예능의 부상. 임영웅의 섬총각 영웅은 한국 예능계의 순한맛 예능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줄 것으로 보인다.
자극적이고 경쟁적인 포맷이 주를 이루는 현 예능 시장에서 임영웅은 자신의 진솔함과 편안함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 이는 그가 가진 압도적인 스타성과 영향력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다. 방송 제작 관계자들 역시 임영웅의 선택에 주목하고 있다. 그의 성공은 앞으로 많은 스타들이 매운맛 대신 순한 맛 예능을 선택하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이는 한국 예능의 다양성을 넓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자신의 영향력으로 대중문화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 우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임영웅의 힐링 예능 섬총각 영웅이 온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되는 사부작 예능 섬총각 영웅이 대한민국을 또 한 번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 매운맛 예능이 아닌 순한 맛 힐링 예능을 표방하는 이 프로그램은 화려한 무대 뒤 숨겨진 인간 임영웅의 진솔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담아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이번 예능은 오티티 플랫폼 웨이브, 웨브 에서도 동시에 공개될 예정이라 방송국이 아닌 소속사 물고기뮤직이 저작권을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는 임영웅이 가진 영향력이 콘텐츠 제작과 유통 방식에까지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섬총각 영웅은 임영웅과 그의 찐친들, 궤도, 이경, 임태훈, 이 문명에서 벗어나 섬 생활에 적응하며 진정한 자유와 우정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다. 도시의 불편함에서 벗어나지만 섬에서 겪게 될 또 다른 불편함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은 그의 순수하고 꾸밈없는 매력을 엿볼 수 있을 것이다. 요리, 설거지, 낚시 등 일상적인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 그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과 친구들과의 티키타카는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즉흥 라이브, 아이어로 주제가 공개까지. 섬총각 영웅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임영웅의 즉흥 라이브 무대다. 보도된 바와 같이 그가 수저를 마이크 삼아 노래하는 모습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는 콘서트 무대가 아닌 가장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부르는 그의 노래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감을 높인다. 더불어 이번에 발표될 앨범 아이어로의 수록곡 열한 곡 중 한 곡이 이 예능의 주제가로 사용될 예정이며 아이어로의 푸른 바다 배경 뮤직비디오 영상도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임영웅의 음악과 예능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팬들에게 더욱 풍성한 콘텐츠 경험을 제공하려는 소속사의 치밀한 기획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임영웅은 섬총각 영웅을 통해 무공해 청년으로서의 순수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진정한 힐링을 선물할 것으로 보인다.
방송사 제작진과의 협업 과정에서 그가 직접 찐친들을 추천했다는 사실은 그가 방송에서도 꾸며내지 않은 진정한 자신을 보여주고자 했음을 의미한다. 나영석 피디와의 언젠가를 기다리며 임영웅의 예능 출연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과거 삼시세끼에 잠시 출연하며 나영석 피디와의 인연을 맺었던 그는 팬들 사이에서 나영석 사단에 합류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을 낳기도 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이번 섬총각 영웅을 시작으로 임영웅이 나영석 피디와 함께하는 본격적인 예능 프로젝트가 성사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의 순한 맛 매력이 나영석 피디의 힐링 예능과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 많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임영웅의 힐링 예능 섬총각 영웅이 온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되는 사부작 예능 섬총각 영웅이 대한민국을 또 한 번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 매운맛 예능이 아닌 순한 맛 힐링 예능을 표방하는 이 프로그램은 화려한 무대 뒤 숨겨진 인간 임영웅의 진솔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담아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이번 예능은 오티티 플랫폼 웨이브, 웨브에서도 동시에 공개될 예정이라 방송국이 아닌 소속사 물고기뮤직이 저작권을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는 임영웅이 가진 영향력이 콘텐츠 제작과 유통 방식에까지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섬총각 영웅은 임영웅과 그의 찐친들, 궤도, 이경, 임태훈, 이 문명에서 벗어나 섬 생활에 적응하며 진정한 자유와 우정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다. 도시의 불편함에서 벗어나지만 섬에서 겪게 될 또 다른 불편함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은 그의 순수하고 꾸밈없는 매력을 엿볼 수 있을 것이다. 요리, 설거지, 낚시 등 일상적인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 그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과 친구들과의 티키타카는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즉흥 라이브, 아이어로 주제가 공개까지. 섬총각 영웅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임영웅의 즉흥 라이브 무대다. 보도된 바와 같이 그가 수저를 마이크 삼아 노래하는 모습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는 콘서트 무대가 아닌 가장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부르는 그의 노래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감을 높인다. 더불어 이번에 발표될 앨범 아이어로의 수록곡 열한 곡 중 한 곡이 이 예능의 주제가로 사용될 예정이며 아이어로의 푸른 바다 배경 뮤직비디오 영상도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임영웅의 음악과 예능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팬들에게 더욱 풍성한 콘텐츠 경험을 제공하려는 소속사의 치밀한 기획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임영웅은 섬총각 영웅을 통해 무공의 청년으로서의 순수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진정한 힐링을 선물할 것으로 보인다. 방송사 제작진과의 협업 과정에서 그가 직접 찐친들을 추천했다는 사실은 그가 방송에서도 꾸며내지 않은 진정한 자신을 보여주고자 했음을 의미한다. 나영석 피디와의 언젠가를 기다리며 임영웅의 예능 출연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과거 삼시세끼에 잠시 출연하며 나영석 피디와의 인연을 맺었던 그는 팬들 사이에서 나영석 사단에 합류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을 낳기도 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이번 섬총각 영웅을 시작으로 임영웅이 나영석 피디와 함께하는 본격적인 예능 프로젝트가 성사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의 순한 맛 매력이 나영석 피디의 힐링 예능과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 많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